명언. 지금 자면 꿈을 꾸고 공부하면 꿈을 이룬다. 자, 여러분들은 꿈을 이루셨나요? 아니면 꿈을 꾸셨나요? 나의 꿈이 희미해질 때쯤 부모가 되어 아이의 꿈에 대해 걱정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나는 어떤 꿈을 잊고 지낼까? 우리 아이는 어떤 꿈을 꿔야 될까? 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고 저희가 특별한 손님을 초대했습니다. 20대 청년 창업가 이서진 대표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꿈을 찾는 음대생 저자이자 LSJ Company 대표 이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오늘 울산에는 울산분이 아니시거든요.
<laughs> 네.
오늘 몇 시에 도착하셨나요?
제가 오늘 새벽 6시 반에 버스를 타서 10시 반에 울산에 도착했습니다.
이야, 이 열정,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꿈꾸는 정오를 기획하면서 이렇게 열정 있는 분을 섭외하다가 울산인데 너무 멀어서 오실 수 있겠어요? 라고 했는데 당연히 갈 수 있습니다.
네, 당연히 영광이죠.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아침에 완전 이제 뭐 샵도 들리시고,
네, 출장 메이크업으로 저희 집에 이제 오셔가지고.
와, 이 열정 여러분들 배워야 됩니다.
<laughs>
저희는. 좋습니다. 이분이 누구냐 여러분들 궁금하실 것 같은데 짧은 소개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근데 짧지만은 않아요. 왜냐? <laughs> 직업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서진, 그녀는 누구냐? 꿈을 향해서라면 불도저, 무조건 돌진. 영화 타짜의 김혜수도 나왔다는 그 대학에서 콘트라베이스 음악을 전공. 20대 초반 인터넷 방송 채널에서 개인 방송을 제작하기도 했고요. 작가는 아무나 하나. 부모님의 반대를 뚫고 작가로 도전합니다. 재학 시절 진로 관련 도서인 2017년 베스트셀러로 지정됐던 꿈을 찾는 음대생, 대학생 자기계발서, 20대가 20대에게를 쓰고 출판. 그 이후 꿈을 찾는 직장인, 수험생 등 총 4권의 책을 냈습니다. 대학 졸업하기 전에 연주가 아니면 학원 선생님, 그 외의 길이 있다. 음대생을 위한 일자리 창출 기업, 스타트업 창업의 길로 스타트업! 자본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서빙, 카페 알바, 음악학원 창업, 소규모 무역업도 해봤다고 하고요. 음악 줄넘기 강사, 스포츠 강사, 댄스 강사로 활동도 했고 국내 및 해외 미인대회에서 한국 대표로 출전하고 주얼리 사업까지. 게다가 퓨전 클래식 연구팀 키조이스의 리더로 2집 앨범 준비 중, 교육 진로 강사의 예술 공연 기획사 대표이자 발까지 예뻐. 2020년 배우 이광수와 국내 수제화 브랜드 광고 모델로 발탁돼서 지금 모델로 도전 중이라고 합니다. 욕심쟁이! 우후! 대박이다.
네, 네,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아니, 언제 주무세요?
<laughs> 제가 잠이 별로 없는 편이어서 네, 잠은 그래도 하루에 한 4, 5시간 자는 것 같아요.
네. 하루에 이 모든 그 직업이 들어있으면 머리가 복잡하지 않나요?
네. 아, 그래서 항상 저는 블루투스 키보드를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머리가 복잡하면 그냥 바로 핸드폰이랑 연결해서 그냥 메모장으로 빨리 정리를 해요. 근데 오히려 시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할 게 빨리빨리 정리가 돼서 좀 효율적으로 시간을 쓸 수 있게 되더라고요.
네. 이야, 그러니까 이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체계적으로 바로바로 정리하는 스타일이시네요.
네. 네네네네. 그 책을 쓰면서 그런 습관이 더 좀 생겼던 것 같아요.
실례지만 올해 나이는 어떻게 되시나요?
네. 네. 저 이제 28살 됐고 94년생입니다.
28인데 이 수많은 직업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지금 이제 대표로 계신 이 음악인들을 위한 어떤 창업 컨설팅도 도와주시는 그 기업체 대표로 활동하고 계신데, 그 기업은 언제 만들어졌나요?
네. 네. 네.
몇 살 때?
제가 23살 때 창업을 해서, 네, 창업한 지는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야, 헐, 나보다 어렸어, 점점점이라고 <laughs> 많은 분들이.
<laughs> 네.
와, 아니 그냥 정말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을까라는 그 존경심의 탄식이 나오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좋아요.
<laughs>
오늘 특별한 초대석 제목이 꿈꾸는 정오예요. 이게 뭐 한밤에 꿈 이야기를 하면 뭐 쿨쿨 자는 꿈인데 한낮에 하는 꿈 이야기잖아요. 예, 잊혀졌던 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자, 여러분들도 꿈 관련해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문자로 남겨주세요. 샵에 2848번이고요. 한 통화당 정보 이용료 50원 또는 100원이 듭니다. 뭐 내 꿈이 될 수도 있고 아이의 꿈이 뭔지 모르겠어요.
음,
아이가 이런 걸 하고 싶어서 엄마한테 얘기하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 뭐 이런 이야기도 좋고요. 20대의 젊은 시각으로 보는 내 아이의 어떤 꿈에 대한 이야기는 어떨까? 전망을 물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서진 씨는 어릴 때 꿈이 뭐였어요?
근데 저는 사실 초등학교 때부터 꿈이 이대를 <laughs> 가는 게 꿈이었어요.
그러니까 명문대학에 가는 거, 왜 그런 꿈을 가졌을까요?
초등학교 때. 네네네. 네. 근데 사실 저도 그때는 그냥 사실 대학 가면은 끝난다고 생각을 했어서 그리고 좀 사실 이대에 대한 환상도 저는 좀 어렸을 때부터 있었고 제가 다 남녀공학을 나왔기 때문에 아 뭔가 여자들만 있는 학교에 대한 로망도 있었어요.
네. 어. 오.
그리고 제가 성격이 워낙 좀 쿨한 편이어서 아 뭔가 여자들만 더 있는 대학교에 가면 좀 더 내 날개를 펼칠 수 있지 않을까. 뭐 생얼로도 다닐 수 있고 <laughs> 좀 약간 여자인 친구들을 더 많이 만들 수도 있고 그런 네 로망이 있었어요.
네. 어린 시절부터 어떻게 보면 꿈이 굉장히 뚜렷했네요.
네. 네.
예. 지금은 저희가 뭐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뭐 중학생, 고등학생한테 꿈이 뭐냐는 질문에 꿈이 없어요, 몰라요 라고 대답하는 학생들이 꽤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꿈이 뭐예요 했을 때 저는 이대 가는 거예요. 나 이대 나온 여자 할 거예요 라고 그 구체적인 일단 꿈이 있어야 또 꿈을 이루는데 좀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진짜 우리 서진 씨 같은 경우는 수많은 도전을 하셨잖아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그 과정에서 이 수많은 직업도 생겨나신 거고.
네.
근데 어떤 시각으로 보면 어른들이 특히 이런 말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너는 왜 끈질기게 한 우물을 못 파냐?
맞아. 저희 아버지가 <laughs> 매일 하시는 말씀이십니다.
<laughs> 아, 요즘에도 하세요?
근데 요즘 근데 거의 반포기 하시긴 했는데 그래도 서진아 이제는 좀 뭐 대학원을 가든지 뭐 하나만 파라.
네.
<laughs> 근데 저는 요즘 시대에서는 하나만 파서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게 없다.
네.
엄마 아빠 세대 때는 뭘 하면 성공이 금방 될 수 있었지만 우리는 열 몇 개에서 그중에서 하나가 터지기도 힘든 세대이기 때문에 내 가능성을 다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정말 명언이다, 명언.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는 무조건 하나만 잘하면 돼. 하나의 전문가가 되면 돼.
네.
라는 생각이 지배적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러니까 기업들의 어떤 활동만 봐도 그래요.
음.
요즘에 예를 들면 오늘자 기사에도 나왔는데 커다란 로켓처럼 배송해주는 그 업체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이제 거기가 이제 커지면서 국내 1위 이커머스 기업인 이 기업과 오프라인 기업이 손을 잡았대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큰 기업들도 손을 잡는데 우리가 그 하나만 파서 되겠어요? 될 일이에요?
맞아요.
예.
근데 이거가 지금 사실 세대적으로 되게 과도기인 것 같긴 해요. 이게 너무 급변하니까 이제 어른들 시각에선 저희가 이해가 안 되고 사실 어른들 말을 그대로 따라서 사는 모범생들이 성공하는 시대가 지난 것 같거든요, 저는.
네. 모범생 플러스 여러 가지 어떤 가능성을 열어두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요즘 멀티플레이어가 되어야 해요. 서진 씨 말이 맞는 것 같네요. 라고 또 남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여러분들도 꿈에 관련해서 할 말이 있다, 궁금한 게 있다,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꿈과 관련된 책도 쓰셨습니다.
네.
근데 이게 냈다 하면 베스트셀러에 올라요. 아니, 이게
아, 근데 진짜 운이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비결이 있어요?
근데 사실 제 꿈을 찾는 음대생이 첫 책이었는데 제가 나름 감동적인 스토리를 이제 최근에 들었던 건 저희 엄마도 이제 피아노를 하셔서 저희 엄마 학생들이 이제 음대에 지금 많이 있어요.
네.
근데 며칠 전에 저희 어머니 학생이 대학교 수업을 듣는데 그 줌 수업에서 교수님이 그 PPT 안에 제 책이 있는 거예요.
어머나.
그때 이제 제가 이제 눈물이 <laughs> 또르르 왜냐면 제가 처음 책을 냈을 때 사실 좀 많은 기성세대들의 의견들이랑 반대되는 게 많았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했는데 어쨌든 저희 대학교도 아닌 다른 대학교 교수님이 제 책을 알고서 수업 교재에 넣었다는 게, 아, 지금 또 뭉클하네.
소개를.
그러니까 그게 약간 오히려 근데 세상이 반대했을 때 내서 이게 사람들에게 임팩트가 커서 이슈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아, 사실 그렇잖아요. 이제, 어른들, 특히 이제 진짜 대학에서 강의를 하신 교수님들도 자기는 책을 내고 싶으나 시간이 없고 바빠서 책을 못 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아니, 내 수업을 듣는 내 제자가 나는 아직도 한 권도 못 낸 책을
그쵸. 아, 딱 맞아요. 이런 의견이 진짜 많았어요.
내 제자가 냈다고 하면 이제 반감이 있으신 분들도 뭐 계실 것 같고 한데 결국은 이제 다른 학교의 교수님이 그 수업 시간에 수강생들에게 이 책 한번 읽어봐라고 권유해주는 <laughs> 그런 세상이 됐고 진짜 대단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저는 진짜 궁금한 게 서진 씨는 지금 여기저기 다 도전을 하는 스타일이잖아요.
네. 네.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
사실 전 초등학교 때부터 원래 꿈은 전 아이돌이었어요. 그래서 뭐 엄마 아빠 몰래 사실 중학교 때 뭐 그 기획사 오디션도 몰래 보러 다녔고 대형 기획사 오디션도 봤었고 뭐 롯데월드 무대 큰 무대도 섰었어요.
아,
최종까지 돼가지고. 근데 어쨌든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대학교를 어쨌든 준비를 해야 하는 게 학생의 본분이니까 일단 고등학교 때까지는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를 다 메모장에 써놨어요.
음. 아,
그래서 제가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 그땐 제 싸이월드 시대였으니까 싸이월드 비밀 다이어리에 내가 지금 하고 싶지만 참는 것들 있잖아요. 뭐 그 중에 하나가 인기가요 백댄서 해보기, 뭐 엑스트라 출연해보기, 책 써보기, 남 앞에서 강연해보기가 제가 중고등학교 때 써놨던 메모장에 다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메모장을 이제 20살 때까지는 내가 참자.
아,
이것를 참은 다음에 대학교 가서 하는 게 멋있는 거지.
음.
중고등학교 때 하면 자칫하면 불량한 학생으로 될 수도 있으니까 뭐 춤추고 이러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어머니 아버지가 대학교 너무 중요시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부모님이 원하시는 대학교는 일단 가고 나서 자유를 찾아야 학생의 본분을 한 상태에서 하는 거지.
음, 음.
그게 또 너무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하면은 그 제가 잘못된 길로 빠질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니까 지금 그 갈등의 원인이 바로 그거거든요. 아이는 그냥 무조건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려고 하고, 부모님은 무조건 시키려고 하고, 이거에서 이제 갈등이 생기는 건데, 서진 씨는 그거네요.
네. 네.
부모님과 어떤 조율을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그쵸.
내가 이런 것들을 했을 때 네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게끔 해줄게.
맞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서진 씨도 오케이, 그럼 내가 공부를 해서 지금은 할 수 없지만 하고 싶은 것들을 메모에 적어서 하나하나 이뤄나가는.
네. 네네네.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간단한 원리인데 실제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세요.
그래서 좀 막연하니까 하고 싶은 게, 네.
네. 막연하니까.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걸 좀 구체화 시키는 게 일단 1번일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부모님의 입장에서 본다면 저는 이제 사전 인터뷰할 때 서진 씨한테 그랬어요. 부모님이 정말 대단하신 분 같다. 어떻게 혼자서 이런 여러 가지 도전을 하게끔 내버려 둘 수가 있냐. 저 그랬거든요. 예.
근데 오히려 그 저희 아버지의 철학은 저를 칭찬을 잘 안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자극이 됐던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책을 처음 쓸 때도 지금에야 아버지가 인정을 해주시지만 그때는 야, 뭐 너가 책 쓰면 누가 막 뭐 약간 뭐 그게 되겠어? 근데 그게 이제 엄청난 또 자극이 되는 거죠. 내가 아빠 입에서 칭찬을 받는다. 내 인정받고 싶은 그 욕구를 아버지가 되게 잘 건드리신 것 같아요.
인정받고야 만다. 네. 이것도 진짜 참 부모님과 이 자식들의 어떤 그 기싸움도 있어야 될 것 같고.
맞아요. 그래서 아빠도 세고 저도 세니까 서로 자존심이 너무 세서 <laughs> 그래 내가 아빠보다 성공한다.
네.
약간 내가 아빠보다 돈 많이 벌 거야.
오.
이게 20살 때 목표였거든요.
<laughs> 어머나, 어머나.
네.
우리 8279번님께서 중2 딸이 성악을 지금 하고 있대요.
네. 네.
공부를 더 해서 안정적인 일을 찾아야 하는지, 꿈을 좀 키워서 끼와 재능을 발휘하는 연예인에 도전하고 살아야 되는지를 지금 중2 딸아이가 고민을 하고 있는 시기인가 봐요.
네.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저는 일단은 자기가 성악을 하고 싶거나 음악을 하고 싶다고 하면 공부로 전교 1등을 찍고 오라고 할 것 같아요.
전교 1등을?
네. 그러니까 그만큼 너가 하고 싶은 건 내가 시켜줄게. 대신에 너가 그게 얼마나 간절한지를 증명해봐. 그럼 되게 합리적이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면 이제 저도 애가 되었었던 입장에서 보면 무조건 부모님이 안 돼 하면은 더 어긋나잖아요.
네.
근데 오히려 그래 난 너 의견을 존중해. 하지만 나는 너가 이게 얼마나 간절한지를 봐야 할 것 같으니까 지금 학생의 본분에서의 이 공부에서 너가 상위권 성적을 가져오면 그래 내가 너가 이게 열심히 간절하다라는 거를 이제 아니까 내가 그럼 투자해줄게 하고 그 제일 좋은 방법은 부모님이 이 아이를 음악시키기 위해서 희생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를 눈에 보이게끔 힘들어하는 연기도 필요해요. 그러면 네, 약간 이제 예를 들면은 뭐 내가 너를 음악시키는 게 너가 음악하는 게 너무 좋고 하지만 나는 너의 꿈을 위해서 이렇게 응원한다.
부모님의 연기. 이만큼 힘들다.
이 부모가 이렇게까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너는 성공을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이걸 알고 있어라랑 그냥 부모님이 그냥 돈으로 해주시는 거랑 크고 나서 다른 것 같아요.
8279번님에게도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연예인과 음악이라는 게 결국 불안정해서 사실 음대를 나와서도 다른 일을 해야 될 경우가 많아서 공부라는 거는 꼭 계속 유지를 해야 되거든요.
공부는 기본이 되어야 어쨌든 지금 시대에서는 성공에 좀 가까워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또 9770번님께서 최근에 원하던 직업을 얻고 매일 감사하면서 일을 하고 있지만 다음에 목표가 없다 보니까 인생에 슬럼프가 온 것 같대요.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열심히 노력했는데 이루고 나니까 허무한 거예요.
네. 네.
저도 그런 걸 겪어본 경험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다음 꿈을 꿀 수 있는지, 30살이 되어서 경제적 여건을 많이 생각해야 되는데 더 큰 꿈을 꿔도 되는지가 궁금하다고.
아, 일단은 뭐 다음 꿈이 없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저도 사실 책을 쓰고 나서 그때 제가 네이버 메인이나 카톡 채널에 막 엄청 이슈가 되면서 되게 붕 뜨면서 행복할 줄 알았는데 제가 유명해지는 게 목표였는데 너무 빨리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이제 됐으니까 극도의 허무함 때문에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음. 아.
그래서 저는 했던 방법은 제가 정말 많은 사람들을 시간을 정해서 만났어요. 뭐 내가 이 한 달간은 사람만 만난다 해서 사람들 만날 때마다 너는 죽기 전에 뭘 하고 싶어? 버킷리스트를 다 물어보고 다녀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들을 다 제가 메모장에 썼거든요.
음.
근데 책에서 읽으면은 좀 먼 나라, 이웃 나라 얘기 같고 정말 제 주변 지인들, 만약 친구가 없다고 하면 어떤 모임에 가서라든지 어쨌든 한 번 보고 말 사람들도 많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 사람들의 버킷리스트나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것들을 들으면 아, 내가 그러면 지금은 당장 하고 싶은 게 없기 때문에 남들이 하고 싶은 거라도 일단 해보자.
오. 음. 따라해보자.
그 따라 하다 보면은 내가 이게 맞고 이게 안 맞네를 또 알 수 있더라고요.
오.
그리고 어쨌든 경제적으로 또 아까 고민을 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어떤 식으로 하냐면 저희 회사에서 돈 버는 사업은 정확해요. 저희가 책 출판 대행이나 기획이나 마케팅으로 돈을 버는데 이 돈을 가지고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꿈에 투자를 하거든요.
다시 투자하는.
네, 근데 뭐 예를 들면 내가 뭐 100만 원을 번다 하면 이 중에 50만 원을 어디에 바로 넣을 수 있는 통장에 넣어서 이거는 제가 꿈을 향해서 혹은 하고 싶은 거를 위해서 투자할 수 있는 그 돈.
음. 투자 자금으로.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다른 사람들한테는 뭐 해외여행이 될 수도 있고 물건 사는 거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지금의 목표는 연주팀이나 아니면 그런 문화예술 콘텐츠의 꿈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일정 비율로 이 돈을 쓰는 거에 있어서 제가 행복을 또 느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이게 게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술 먹는 게 될 수도 있잖아요.
와. 네.
근데 이제 저는 이걸 하고 싶은 걸 하는 거니까 이거를 저에 대한 투자 플러스 약간 놀이처럼.
음. 아, 놀이처럼.
네, 네. 그렇게 해서 경제적인 거를 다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네.
어. 맞아요. 근데 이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목표를 이루고 허무하신 분들, 혹은 내가 예전에 꿈이 있었으나 너무 삶에 치여서 너무 바빠서 꿈을 잃어버리신 분들은 뭘 해야 될지 모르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주변, 우리 서진 씨 말씀처럼 주변 사람들은 과연 뭘 이루면서 살고 있는가를 살펴보시면 하나하나 따라하다 보면 결국 내가 하고 싶어지는 게 생길 것이다 라는 멋진 말씀까지 함께 들었습니다.
네.
저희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네.
98.7. 광고 듣고 오셨습니다. 자, 꿈꾸는 정오, 우리 이서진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어요. 2008번님께서요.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후반의 나이인데요. 지금 10개가 넘는 업무들을 거쳐왔습니다. 저도 돈 많이 벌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울산 내에서 부캐, 그러니까 부캐릭터를 기획하고 함께 공부하는 사람들 소통 모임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거 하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딱 한 가지가 아닌 잡스가 되도록 이러한 문화를 만들어 나가고 싶네요. 힘을 얻습니다. 또 꿈에 대해 한 걸음 한 걸음 파이팅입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울산에도 서진 씨 같은 분이 계셨습니다.
되게 반갑네요. <laughs>
<laughs> 어때요? 그러니까 서울에는 이제 서진 씨 같은 분들이 많아요?
네. 근데 이제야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대학생들 친구들. 왜냐면 사실 창업이라는 단어가 2016, 2017년도부터 사실 뭐 대학생 창업이라는 키워드가 많이 떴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하니까 그 17, 18학번 친구들부터는 좀 그런 트렌드가 많은 것 같아요. 일단 대학교에서 창업을 많이 밀어주고 일단 대기업이 답이 아니라는 거를 이제 사실 미디어에서도 많이 비춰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요즘은 많은데 사실 제 나이 때는 이제야 이제 회사를 들어가서 한 2, 3년쯤 이제 일을 하다 보면 이게 아닌데 어떡하지?
오. 네. 아.
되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기성세대라고 할 수 있는 우리들도 생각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무조건 우리 부모님들은 안정적인 직장 들어가야지, 고용보험 넣어주는데 취직해야지라고 하시는데 이제는 그런 시대가 아니라는 게 또 서진 씨를 통해서도 알 수 있고 또 문자 주신 2008번님만 봐도 아, 요즘 젊은 분들은 사실 30대 중후반이 젊지는 않잖아요.
맞아요. 음.
예.
네.
근데 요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아, 한 가지 직업만 직업이 아니구나. 이제는 여러 가지 직업을 가져야만 하는 시대구나. 이런 걸 받아들이시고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아이들을 지도하실 때 좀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에너지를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무조건 이것저것 도전하라는 우리 서진 씨의 말이 또 뇌리에 박혔어요. 그래서 준비한 퀴즈, 오늘 퀴즈 갑니다. 선물 따라가는 퀴즈! 갑자기 분위기 전환에 우리 또 서진 씨가 당황했는데요. <laughs> 자, 우리 <laughs> 퀴즈를 내드릴 겁니다.
네.
자, 요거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노래 퀴즈 나갑니다.
네.
두 곡의 제목, 첫 글자 합치면 한 단어.
네, 한 단어가 나와요.
네.
두 글자 단어겠죠?
네.
두 곡의 제목 첫 글자니까요. 자, 요것도 읽어주세요.
오늘 이 단어를 많이 떠올려 보게 될 듯. 샵 2848. 짧은 문자 50원. <laughs> 아니, 제가 지금 너무 긴장해서 <laughs> 지금 약간 그대로 읽었네요.
긴 문자 100원.
<laughs> 네.
선물은 뭐 드릴까요?
네, 선물은 중화요리 식사권을 드립니다.
드리겠습니다. 자, 중화요리 식사권을 걸고 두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나의 전화 받아까지 함께 들었습니다. 자, 오늘 정답은요, 바로 도전이었습니다. 도전. 우리가 계속 하고 있는 말이 바로 이 말이죠. 도전하는 하루 되세요, 여러분들. 도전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684번님께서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 있으시면 말해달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네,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이 지혜롭게 나이 든다는 것이라는 책인데 그 책에서 뭐 노년의 사랑에 대한 얘기도 있고 노인 빈곤에 대한 문제도 있고 사실 뭐 어렸을 때에 생각했을 법한 그런 어른들의 삶을 약간 엿본 느낌이 있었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나이를 들어간다라는 걸 받아들이는 거에 있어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뭐 약간 이런 게 좀 잘 나와 있는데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단순히 나이뿐만 아니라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삶을 보는 좀 그런 태도에 대해서 많이 배워서 이 책은 누구나 읽어도 좋을 것 같아요.
오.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본인이 쓰신 책도 있으니까.
네. 네, 꿈을 찾는 음대생 사랑해주세요. <laughs> 네.
<laughs> 그래요. 아, 그리고, 5313번님도 출산과 육아를 핑계로 뭔가 도전하는 건 엄두를 못 냈었는데요. 거창한 건 아니라도 하루 한 개 목표 세우고 도전해야겠어요. 라고. 아까 제가 진짜 극찬을 한 게 서진 씨가 매일매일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을 메모장으로 옮겨서 쓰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고등학교 메모까지 아직 그 연동이 되어 있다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사실 고등학교 때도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연습 일기를 썼거든요.
그렇게 해놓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기본 연습을 뭐 하고 이제 음악의 어떤 마디를 어떻게 연습하고 근데 그러고 이제 너무 힘들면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불만을 전 일기장에 막 썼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그 순수했던 고등학교 시절의 그런 일기장도 메모장에 다 있는데 가끔 가다가 뭐 2011년도, 2012년도를 검색하면 그때 썼던 메모장들이 나와요.
음. 음. 네.
그러면 아 그때 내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 지금 내가 왜 되게 세상적으로 생각을 했을까? 다시 좀 그때 마음으로 뭐 처음 그때 똑같이 될 순 없지만 그때 생각했던 그 감정을 생각해서 초심을 다 잡자 이런 용도로도 제가 썼던 메모장들을 네, 활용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늘 본인에게 당근과 채찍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메모가 엄청 중요하다는 걸 오늘 깨달았고 저도.
네. 네.
그리고 안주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늘 새로운 걸 찾는 이것도 사실 부지런해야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네.
역시 성공한 사람은 달라도 뭐가 다르네요.
아, 감사합니다.
습관을 바꿔야 우리가 그 꿈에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자, 앞으로 우리 서진 씨, 이서진 대표의 꿈도 궁금합니다.
네, 저는 사실 저희 회사 이제 이름을 걸고 새로 책을 지금 신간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때는 뭐 AI나 인공지능에 관련된 얘기부터 어떻게 culture technology의 그 문화예술의 테크가 어떻게 입힐 수 있어질지에 대한 그런 지식 기반의 책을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연도에 지금 발간을 할 예정이고 거기에 우리 회사의 뭐 그 5년간의 과정부터 앞으로 어떤 꿈꾸는 회사로 우리가 발전할 수 있을지 그래서 이 책을 쓰면서 제가 다시 또 꿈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걸 또 정리하다 보니까 아, 이걸 해야겠다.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쓰면 또 이걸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 책을 쓴 이 멘트 때문에라도 제가 앞으로 10년간 바쁠 것 같다. 그래서 약간 저는 책을 내서 그냥 볼지 안 볼지 모르지만 난 약속을 했으니까 지켜야 돼.
그거네요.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TV에 나와서 금연 선언을 하잖아요.
네. 네, 네,
내가 피는 걸 목격하시면 제가 얼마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네, 네.
일단 내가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냥 내뱉는 거.
네, 그러고 지킨다. 근데 안 지켰을 때 뭐라 할 것 같으니까 책으로 쓰면.
이겁니다. 여러분들. 일단 주변에 알리세요. 아, 근데 이제 이미지가 나빠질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아, 그래서 안 지키면.
안 지키면 아우, 저 말만 저렇게 하지. 이렇게 하니까 꼭 지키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서진 씨 너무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도 종종 방문해 주실 거죠?
네. 좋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저희는 광고 듣고 올게요.
당신이 기다리던.